네, 안녕하세요. 뜨개촌 놀이터입니다. 아, 비가 그치고 나니까 바람이 조금 일긴 하지만 꽃들이 막 산에도 막 다, 아, 저기 잡혀질까? 이건 여긴 그렇고 저기, 보입니다. 저기 예전 거기가 이 마을 윗마을 샘터 자리인데요. 거기에 살구꽃이 올해 정말 예쁘게 폈어요. 이거 이렇게 예쁘게 핀 거는 제가 처음 본 것 같습니다. 이게 막 이렇게 지저분하게 폈다 그럴까 그랬었는데 올해는 거기가 너무 저기 약간 분홍 보이시나요? 개나리. 아유, 우리 집 저기 무지개는 안 보일 것 같습니다. 저기 유리창에 무지개. 우리 집. 여기는 전시관. <laughs> 여기 꽃들이 막, 아유, 이렇게 꽃들이 많이 피어가지고, 아유, 구석구석 골짜기. <laughs> 이거, 여기도 이 제비꽃은 나지막해가지고 바짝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거 이름 <laughs> 제가 지난번에 잘못 말씀드렸었는데 부처손. <laughs> 제가 어제 비가 그렇게 많이 온 것 같진 않습니다. 비가 오면 이 바위에 물이 고여가지고 막 정말 <laughs> 우리 강아지 여기다가 강아지들 딸들이 키우던 개들 여기다 꼽아놓으면 막 자기들이 물 먹고 여기서 놀고 낮잠 자고 이 공사하면서 이 돌과 이 돌, 또 이거는 여기는 지인들이 보내주신 돌, 제가 기초의 담을 이렇게 다 해놨기 때문에 지인이 와서 보고 그러니까 단독에 살다가 아파트에 간다고 이 돌을 보내주셔가지고 돌돌이 이거 정말 매치가, 여기, 아, 예.
안녕하세요.
<laughs> 제가 아유, 아, 공사하시는 분들이 오셨나 봅니다. 아, 이제 봄이라서 여기저기 공사하고, 아, 우리, 아, 저 밖에 가서 찍어야지 예쁠 것 같아요. 이거 여기도 이제 돌단풍은 아직 안 나왔는데요. 아, 여기 나왔네요. 돌단풍 잎사귀. 아, 이렇게 좀 멀리에서 찍어야 되겠는데요. 아, 너무 모르니까 또 잎이 안 보이네요. 이렇게, 아우, 이렇게 와, 이제 여기 돌단풍 잎들이 막 나오고, 이거 여기는 제가 다시 쌓은 지가 얼마 안 돼 가지고요. 여기를 지금 제가 3번, 4번에 걸쳐서 이 둘레를 계속 계속 하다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겠네. 이 물탱크 이거 하고 이렇게 딱 닿던 담이 이렇게 좀 분리되면서 터도 삼각졌던 게 이렇게 사각처럼 보여지고요. 그러니까 저는 돌을 자꾸 만지면 그런 어떤 변화의 재미가 뜨개질 뜨는 것과 같다라는 생각. 아, 이거 앵두나무, 앵두꽃이, 아, 이렇게 해야 되네요. 앵두가 여기 한 나무고 또 저쪽 우리 남편 놀이터에 가면 두 나무가 있는데 빨리 가봐야, 아, 일로 이렇게 가야 되겠네. 아우, 공사하시는 손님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막 차가, 아, 이거는 산수유가 아직 안 졌네요. 그리고 이거는 뭐라고 하던데, 아, 산사나무. 아, 이거 우리 연밭 이제, 아우, 이거 여기 돌들이 더 멋스러워졌습니다. 왜냐면 저 옆집이 집 지은다고 지금 터를 닦으시는 바람에 요 중간 여기 꽃자기에서부터 이렇게 연결해서 싸니까 우리 연밭이 더 돋보이고요. 산사도 이렇게 혼잎처럼, 아우, 이거 다문하고 예쁩니다. 이 산딸은 아직 잎이 안 나왔고요. 아, 앵두꽃이 여기도, 아이고, 여긴 가까이에서 볼 수 있겠네요. 아, 그리고 소나무 저 밑에 아로니아 밭에서 지난 봄에 이거 하우스 지면서 캐다 심은 건데 잘 살았고요. 앵두, 아이고, 앵두, 구기자, 뭐 여기 지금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. 저 집에 이제 터 닦으면서 여기 감나무가 100년 이상 묵은 감나무가 있었는데 그거를 잘라서 저 밑에 옮겨 심고 우리 남편 놀이터로 그거 중간 토막을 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가 어디 갔어? 아, 여기다 세워놨네. 여기 이렇게 이게 더 위에 토막이고요. 이거는 또 그러니까 두 번에 걸쳐서 이거를 안 훼손하지 않으려고, 없애지 않으려고 막 그렇게 옮기지도 않으려고 하셨었는데, 그러니까 집 짓는데 구조가 뭐가 안 맞는 모양입니다. 안 자르고 있었는데 자르고 또 자르고 결국은 어저께 저 담, 아, 이거 보이네요. 저기 이 밭 끝들이 거기에다가 옮겨 심었어요. 그러니까 저 집 어르신이 지금 95세, 6세 그 정도 되셨는데 그분이 어렸을 때부터 그 감나무가 컸던 거라고 없애지 말라고 해가지고 자녀분들이 저 앞쪽으로, 아, 지금은 무슨 깡통처럼 보이네요. 저 끝들이인데 그래서 지금 이렇게 우리 <laughs> 남편 놀잇감이 또 한 가지.